자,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누구나 집에 가지고 있는 남은 치킨으로 만드는 참치킨 마요 덮밥입니다. 준비물은 치킨 남은 거, 참치 한 캔, 그리고 달걀과 양파가 필요합니다. 소스는 만들면서 알려드릴게요. 가장 먼저 할 일은 치킨 살을 분리해주는 건데요. 이왕이면 맛있는 부위는 따뜻할 때 먹고 이런 거 할 때는 퍽퍽살을 쓰면 좋겠죠. 부어치킨 기준으로 한 덩어리만 살을 발라주시면 충분합니다. 그리고 양파는 얇게 채 썰어주세요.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른 다음에 치킨을 한번 구워주세요. 좀 더 따뜻하고 바삭하게 먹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다시 팬에 기름을 두른 다음에 달걀을 넣고 스크램블 해줍니다. 저는 밥을 두 공기 먹을 거라서 달걀을 세 개 넣었고요. 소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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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. 이렇게 꼬슬꼬슬하게 잘 익었으면 잠시 다른 그릇에 옮겨 담아주고요. 그리고 다시 기름을 두른 다음에 이번에는 양파를 넣고 볶아주도록 합니다. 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 한번 잘 섞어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설탕 한 숟가락. 그리고 양파가 말랑해질 때까지 잘 익혀주신 다음에 물을 두세 숟가락 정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잘 섞으면서 약간 시럽처럼 걸쭉해지면 양파까지 완성입니다. 찍을 땐 몰랐는데 편집하다 보니까 저기 난주 궁뎅이가 보이네요. 자, 이제 준비는 끝났고 양이 많다 보니까 저는 양푼에 비비도록 하겠습니다. 밥을 두 공기 넣어주고 밥에 양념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양파부터 넣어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꼬슬한 달걀, 한쪽에는 치킨을 올려주고 한쪽에는 기름기를 뺀 참치, 그리고 마요네즈, 마요네즈 새로 사야지. 그리고 뭐 이제 잘 비벼주면 되겠죠? 자, 잘 비비셨으면 한번 맛을 보세요. 간을 봐야 돼요. 그리고 뭐 적당히 잘 됐다 싶으면 후추를 넣어주시고, 혹시 뭐 싱겁다 싶으면 맛소금을 조금 넣으면 되고, 좀 더 느끼하게 먹고 싶다 하면 마요네즈 넣으면 되겠죠? 자, 영상에 빠졌는데 김가루를 찾아서 넣었어요. 여러분 진짜 맛있습니다. 뭐 일단 토핑부터가 다르죠. 양이 아우, 사 먹을 때랑은 뭐 잽이 안 되지. 음, 먹다 보니까 조금 느끼해서 김치랑도 먹어주면 좋고요. 음. 그가 이렇게 영상을 빨리 마무리한 이유는 치킨을 더 잘라 넣었어요.
빠이.
먹다 보니까 역시 치킨이랑 참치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. 빠이!